<clears throat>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굉장히 오랜만이죠? <laughs> 현재 십일월 십삼일 세 시 반이고요. 어, 장이 끝났습니다. 영상을 왜 안 찍었냐? 그냥 할, 할 게 없어서 안 찍었습니다. 너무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너무 요즘 시장이 그지 같고, 뭐 매매는 계속 쭉 했지만 뭐 영상으로 남길 만한 종목 하나도 없고 다 의미 없는 매매들 같고, 제가 보기에 비중 때릴 수 있는 <laughs> 종목 하나도 없고, 어 이래가지고 그냥 유튜브 올리는 게 별 의미가 없다 생각해서 그냥 안 올리다가요. 어 그래도 너무 방치하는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또 스멀스멀 올라와가지고 어 좀 이렇게 영상, 영상을 찍는데, 뭐 그렇다고 오늘 뭐 있냐? 그럼 오늘 뭐 있어서 <laughs> 하는 거냐? 예, 전혀 아니고요. 오늘은 지투파워 한 종목으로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어제 종가 베팅을 했고 그나마 좀 샀어요. 근데 뭐 요즘 시장에 조, 좀 많이 샀다 해라, 라고 해봤자 이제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비중을 지금 굉장히 줄여서 매매를 하고 있고, 어, 여기서 이제, 어, 좀 더 가려나 해서 이제 따라 들어갔다가 안 좋아서 그냥 빠르게 손절을 하고 나왔고, 어, 얘가 다시 이제 들어 올리는 흐름이 나와서 일단 다시 여기서 산 만큼 <laughs> 따라 붙었는데, 어, 약간 저 기준에는 좀 이게 오버슈팅 같아 보이기도 했고, 어, 좀 조정이 좀 짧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호가도 좀 제법 과격하고 또 대금도 너무 많이 터져버려가지고, 아, 일단 줄 때 먹자 좀 이렇게 생각하고 나왔는데, 팔자마자 아차 싶었습니다. 아, 이거 다시 잡아야 되는데 잘못 판 것 같은데 이 생각이 들었는데 살짝 일 분 정도 망설이니까 그냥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차라리 이제 뭐 뒤에서 다시 후파동을 준다면 거기서 노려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쭉 지켜봤는데, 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안 가서 그냥 놔줬습니다. 안 그래도 뭐 앞에서 그래도 제법 수익을 크게 봤기 때문에 종가 베팅으로. 그래서 오늘은 뭐 이렇게 매매를 끝냈어요. 그 다음에는 뭐 몇 가지 종목들이 있었나요? 사실 제 기준에 맞는 종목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미래에셋도 여기 이 구간에서의 이제, 어, 타점을 좀 노려볼까 이렇게 했는데, 어, 여전히 안 했고요. 왜냐면 어쨌든 좀 제 기준에 맞는 종목은 아니에요. 얘가 체급이 그렇게, 그렇게까지 전 높다고 판단을 하지 않아서 지금 종가가 좀 높게 끝나가지고 시외에서 좀 반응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얘는 놔줄 생각입니다. 어쨌든 아주아이비가 어쨌든 얘가 대장이잖아. 물론 얘가 이제 점상으로 상한가를 가서 뭐 찌는 얘라고 쳐도 어쨌든 후속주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놔줄 생각이고요.
뭐 없습니다. 네, 뭐 시장을 리뷰할 게 없어요. 그냥 하이젠도 안 했고 휴림로봇 뭐 당연히 안 했습니다. 건들지도 않았고요. 어, 히드도 안 건드렸고 고려아연 뭐 이런 거 다 안 했습니다. 지엔씨도 안 했고요. 네, 뭐 <laughs> 그렇, 그렇습니다. 참 할 게 없네요. 아, 얼마 전에 어, 사, 삼양을 삼양을 어, 상따했다가 어, 팔았습니다. 네, 이거는 어제고요. 어, 갑자기 지나가는데 보여가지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투파워 하나로 매매를 끝냈어요. 그래서 일단 시장이 워낙에 그지 같아서 그냥 주면 주는 대로만 먹고 안 주면 말고의 마인드로 보고 살고 있다. 시장이 돈이 너무 안 돌고 너무 지금 하방이어서 추세가 음, 조심조심 앞으로도 당분간 계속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아무튼 생존 신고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찍으니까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수고요.